안녕하세요. TeleV2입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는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생각되는 랩탑 및 태블릿 스탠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고를 읽으면서 영상을 찍을 일이 있는데 이레노보 랩탑처럼 <laughs> 브랜드 이름인 줄.
이 레노버 랩탑처럼.
아 몰라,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안 들어가니까. 안녕하세요, TeleV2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생각되는 랩탑 및 태블릿 스탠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이제 Xtend Stand고요. 그리고 이름은 아마도 이제 펼쳤을 때 이렇게 X자가 되는 걸 강조해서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 Xtend Stand는 이제 슬로우 컴퍼니에서 무상으로 협찬해 주셨고요. 비록 협찬이지만 써보니 정말 괜찮아서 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보다 싼 것들도 많은데 아직 이런 랩탑 거치대가 없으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쓰시던 게 불만족스러우셨던 분들은 요거 하나쯤 사두시면 평생 오래오래 쓸만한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기존 영상 중에 슬로 원액션 태블릿 거치대 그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나사 조이고 푸는 거 없이 그냥 고정되는 그 관절, 그게 이제 여기에도 쓰였고요. 그 관절이 보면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넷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이 네 번째 관절 요거는 360도로 돌아갑니다. 지금 보면 이제 이 따다다닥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게 소리는 나는데 물리적인 걸림은 없기 때문에 꼭 소리가 나는 그 위치에서만 멈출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본인이 원하는 위치, 어느 위치에서나 멈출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관절은 굉장히 짱짱해 가지고 조절하시는데 좀 꽤나 큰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요 셋 중에서 이 세 번째 관절이 가장 조작이 쉽기는 한데 그래도 힘들긴 힘들어요. 대신에 이제 한번 맞춰 놓으면 출렁이는 거나 잔진동 같은 거 없고 견고하게 딱 받쳐줍니다. 이게 이제 웬만한 무게의 랩탑은 다 무리 없이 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네 번째 관절은 반면에 조작에 많은 힘을 들이지 않고 내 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고개를 조금 손쉽게 이렇게 돌려주실 수가 있어요. 접었을 때 모습은 이렇고요. 그리고 펼치는 건요, 어떻게 하냐면 쫙 <laughs> 잠깐만, 힘들어. 옆에서 와이프가 보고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탁 이렇게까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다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 패드, 이렇게 랩탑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도 같이 합니다. 휴대할 때 쓰는 전용 파우치도 주는데 부들부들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접었을 때 사이즈가 아까 보신 것처럼 그렇게 작은 건 아니에요. 게다가 이 관절도 대단히 강력하기 때문에 막 손쉽게 막 휙휙 펼쳤다가 접었다가 하는 그런 물건이 아니에요. 휴대성은 그냥 뭐 얘가 휴대가 가능하다 라는 정도인 거고, 이거는 휴대성 대신에 거치시의 안정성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5.6인치 랩탑, 요거 레노버 거고요. 그리고 14인치 랩탑, 요거는 애플 맥북, 그리고 11인치 태블릿, 그리고 이렇게 마운트를 다 펼치지 않으면 태블릿을 이렇게 세로로도 세울 수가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처럼 더 작은 태블릿도 이렇게 가로로든 세로로든 올릴 수가 있죠. 이 부분도 헐렁하지 않고 꽤나 저항감이 있어 가지고 기기를 올렸을 때 자기 마음대로 펼쳐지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 더 큰 사이즈의 기기를 거치하시려고 하시면 이 뒤쪽에 귀 있어요. 귀. 제 맘대로 귀라고 부르고 있는데 하여튼 이 귀를 이렇게 올리시면 뭐 더 큰 기기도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랩탑은 굳이 이 귀까지는 뽑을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의 이런 사다리 같은 형태인데, 이게 훨씬 더 컴팩트하게 접히고요. 그리고 빠르게 펼쳤다가 접었다가 굉장히 쉽게 됩니다. 뭐 펼쳐놓고 각도 조절하는 게 좀 번거롭죠, 그죠? 근데 그런 거 번거롭다, 뭐 귀찮다, 뭐 이런 거 다 둘째 치고, 제가 이렇게 생긴 형태의 거치대를 쓰다가 친구를 그냥 줘버렸는데, 그거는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었어요. 뭐냐면 랩탑을 위로 띄울 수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냥 독서대처럼 랩탑을 세울 각도를 조절해 줄 뿐인 거지 이 랩탑 자체를 위로 들어 올리는 건 아니거든요. 와, 근데 랩탑이 발음이 어렵다. 자, 저는 원고를 써서 아이 레벨에 카메라 놔두고 그 옆에다가 이 원고를 읽으면서 영상을 찍을 일이 있는데, 이 레노버 랩탑처럼 각도가 180도에 가깝게 열리는 애들은 괜찮아요. 그런 애들은 모르겠지만 맥북 같은 경우에는 좀 이 열리는 각도가 제한적이거든요. 그래서 눈높이까지 모니터를 높이기 위해서 각도를 세우면 모니터가 오히려 이제 각도가 제 쪽으로 좀 쏟아지는 느낌, 고개를 숙이는 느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타입의 거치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단점이었고요. 결국은 이제 제대로 못 써먹고 책상 서랍 속에 들어있다가 친구 줘버렸죠. 하여튼 이 공중으로 띄울 수 있다는 장점은 태블릿을 거치할 때도 아주 좋았고요. 그리고 요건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만한 부분일 겁니다. 그죠? 태블릿을 거치할 때 공중으로 띄우는 거. 대부분 저처럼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 머신으로 쓰실 텐데 이제 계속 고개를 숙이고 이게 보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 그죠? 그리고 이제 공중으로 띄웠을 때 또 다른 장점이 뭐냐면 이 아래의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기존에 쓰던 건 이제 그 밑에 공간이 죽은 공간이 됩니다. 근데 적어도 이렇게 띄워져 있으면 뭐라도 하여튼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나 이렇게, 물론 이렇게까지 하진 않겠지만 하여튼 요 자체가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중요해요. 바닥이 이 X자가 아니라 그냥 평평한 판때기로 되어 있었으면은 좀 더 뭔가 가지런하게 이렇게 정리해서 놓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의 휴대성은 이제 완전히 포기하는 물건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안 한 것 같고, 그리고 이 360도 돌아가는 요 네 번째 관절, 사실 사람이 일하면서 계속 한 자세를 유지하는 게 아니죠. 이제 불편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살짝살짝 자세를 바꾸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근데 이 네 번째 관절이 있어가지고 그때그때 나를 향하도록 이렇게 미세하게 각도를 바꿔 주실 수가 있어요. 저도 이거 쓰기 전에는 그냥 통째로 이렇게 옮기면 되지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쓰기도 했었는데 막상 이게 되니까 이걸 쓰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바닥에 막 밑에 뭐가 막 깔려 있고 한데 얘네들 좀 건드리지 않고 요것만 돌릴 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추가적으로 이게 마감이 아주 좋습니다. 마감이. 이 모든 이제 손 닿는 모서리에 chamfer를 잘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 만져지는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죠. 그래서 딱히 이제 손을 베일 것 같은 그런 조심해야 될 부분, 그런 게 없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 요런데 이렇게 날카로울 것 같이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다 잘 따져 있어요. 살짝 이제 가격대는 있는데 그래도 전 한번 사시는 거 후회 없이 요걸 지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랩탑도 되고 태블릿도 되고, 요즘 태블릿 거치대 같은 것들 보면은 이 자석 마운트 돼가지고 이렇게 탁 되게 간지나게 멋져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보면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보통은 보면 이제 케이스랑 같이 사용할 수가 없죠. 그죠? 케이스 벗기고 탁 붙이는 그런 것들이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 자석 마운트 방식보다는 저는 이 기존의 이런 방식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랩탑, 태블릿, 내가 그냥 기존에 쓰고 있던 케이스도 그대로 쓸 수 있고, 여튼 이제 랩탑이나 태블릿 거치대는 시중에 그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이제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요거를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되게 이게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뭐 1도 떨어지는 건 없지만 하여튼 더보기란에 링크도 있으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그 링크로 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진짜로 추천할 만해요. 누구 선물로 주셔도 되게 받으시는 분이 만족해 하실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TeleV2.